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칠일 상장하는 맥스트의 상장일 유통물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트는 공모가 만 오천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천이백팔십억 원입니다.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약 백구십오만 주, 공모주 주주들의 물량이 약 팔십일만 주였습니다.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훨씬 많은 상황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수요예측 결과를 통해 매우 높은 의무보유 확약 신청을 하였습니다. 수량 기준 무려 삼십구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신청 비율이 높으면 실제 배정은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맥스트는 최종적으로 의무보유 확약 신청보다 이백칠 점 구 퍼센트가 추가 반영되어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팔십일 점 삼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실제 배정된 물량을 살펴보면 육 개월이 가장 많고 다음으로 삼 개월, 일 개월, 십오 일로 삼 개월 이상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 오십육만 주의 기관 투자자 물량 중 사십오만 육천삼백 주가 의무보유 확약이 되어 상장일 유통가능 물량은 약 이백삼십만 주로 크게 줄게 되었습니다. 비율로는 이십육 점 구구 퍼센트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 당일 유통가능 금액은 삼백사십오 점 오억이 됩니다. 올해 의무보유 확약 신청 비율과 실제 배정 비율을 살펴보면 맥스트의 팔십일 점 삼오 퍼센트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팔십오 점 이칠 퍼센트, 오로스테크놀로지의 팔십일 점 삼육 퍼센트를 잇는 세 번째로 높은 배정 비율을 기록하였습니다. 대형 아이피오였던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보다 높은 배정 비율을 기록한 것입니다. 맥스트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올해 상장한 종목들의 유통물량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트와 비슷한 유통금액은 유일에너테크, 나노씨엠에스, 그리고 엔시스입니다. 맥스트와 올해 상장한 종목 중 비슷한 유통물량의 종목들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테크는 공모주주들이 기존 주주보다 조금 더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상장일 시초가 상한가인 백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나노씨엠에스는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조금 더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상장일 시초가 상승률은 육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엔시스는 공모주주들이 더 많은 상황이었고 시초가 상한가인 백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맥스트는 공모주주보다 압도적으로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 앞선 종목들의 성적을 그대로 비교하기 어렵지만 현재 메타버스 테마가 매우 핫해 맥스트의 좋은 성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맥스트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통해 기간별 배정 비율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대되어 배정받은 주체는 육 개월 의무보유 확약을 한 운용사입니다. 이어서 삼 개월, 일 개월이고 연기금과 투자매매 육 개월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거래가 있었던 외국인 투자자들의 미확약 물량은 상대적으로 낮게 배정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하지 않은 외국인 유거래 기관 투자자들이 제일 높은 배정 비율이 아닌 것입니다. 물론 미확약 물량이 연기금 일 개월, 기타 법인 일 개월, 투자매매 십오 일, 연기금 십오 일, 외국인 무거래 육 개월, 기타 법인 십오 일 등 의무보유 확약을 신청한 주체보다 더 많이 배정받기는 했습니다.
그럼에도 최후대가 아닌 사실만으로도 매우 주목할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맥스트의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트의 공모가는 만 오천 원이었고 동시호가 상한가를 기록하면 주가는 삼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상한가를 기록하면 삼십 퍼센트가 상승한 삼만 구천 원이 됩니다. 만약 동시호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하한가를 기록하게 된다면 주가는 이만 천 원이 되고 동시호가 하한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 만 삼천오백 원이 됩니다. 즉 맥스트의 상장일 주가는 공모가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구천사백오십 원에서 삼만 구천 원까지입니다. 경쟁률이 매우 높았던 만큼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노 대비 상한가를 기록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홀로렌즈와 관련한 매출이 있어 메타버스 테마주로 볼 수 있다는 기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메타버스와 엮이면 주가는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장일 주가 상승에 따른 시가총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호가 상한가를 기록하여 주가가 삼만 원이 되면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육십억 원이 됩니다. 동시호가 상한가에 이어 다시 상한가를 기록하면 시가총액은 삼천삼백이십팔억 원이 됩니다. 일 년 이내 상장 종목 중 메타버스 테마로 묶인 종목은 자이언트 스텝과 알체라, 씨이랩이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의 상장 시가총액은 천삼십칠억 원이었지만 구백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여 현재 시가총액은 구천오백육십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알체라는 천삼백삼십칠억 원의 상장 시가총액이었지만 오백십육 퍼센트 상승하여 육천구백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씨랩은 상장 시가총액 천삼십오억 원이지만 이백오십칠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육백오십오억 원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맥스트가 따상을 기록하면 시가총액은 약 알체라의 절반 정도가 됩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트의 기관투자자 의무보유확약 배정은 올해 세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상장일 기존 주주가 아닌 공모주주들의 유통가능 금액은 오십삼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존 주주들 중에서 업무협약 관계에 있는 현대차, 만도 등의 물량을 제외하면 실제 상장일 유통 물량은 좀 더 낮은 수준이 될 것입니다. 메타버스와 조금만 연결이 되어도 크게 오르는 분위기에 맥스트는 청약 때부터 메타버스 수혜주로 분류한 기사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상장일 유통 물량까지 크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추가적인 상장일 매수를 노리는 수요가 매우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현재 맥스트의 분위기는 매우 좋습니다. 상장일 주가를 속단할 수 없지만 오랜만에 매도를 상장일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